자, 밑줄 친 부분만 한 거죠. 요게 저거죠. 뭐였어요?
이십오
왜 쉰다죠?
몰라요?
Off가 그거예요. 떨어지는 거. 그죠? 일터에서 떨어지면 뭐야? 일하는 거야, 쉬는 거야?
쉬는, 쉬는 거, 오프가
다시 한번 뭐라고 내가 뭐랬어요? 왜 쉬는 거예요? Off가 떨어지니까. 이거 맞았어요. 음, allow라는 뜻이죠. allow. 이게 뭐예요?
허락,
허락하다. 그러니까 허락하지 않을 거다. 이것도 맞았어요. 어, 확실했는데 이해해 주실 거야. 그지? 같이 가자. 물어볼게. 물어봐. 이렇게 됐어요. 그 다음 거. 자, 그 다음 거 쭉 보세요. 볼 수 있을까요? 면허증 집에 놓고 왔네. 가시하면 돼. 경찰서로. 왜죠? 과속했어요. 한 시간당 육십 마일인데요. 삼십 마일이에요. 못 봤어요. 정확했어요. 음. 그 다음에 아침에 앉으세요. 볼까요? 언제 체크했죠? 육 개월 전이요? 이빨로 보세요. 조금만 더. 한 개 뒤 이게 아파요. 딱딱한 거 씹을 때는 한 개 뒤가 한 개 뒤에 이게 좀 이상, 이상한데요? 한 개 뒤가 아니라 음 이거예요. 뒤에 있는 이빨 한 개. 뒤에 있는 뒤에 있는 치아 한 개가 아파요. 한 개 뒤가 아니라 뒤에 있는 치아 한 개. 네. 됐어요. 나머지는 어 좋았어요. 자, 삼백팔십일 번에
음, 음, 음.
음. 아니, 쓸 필요 없어요. 그 틀린 것만 집에 갔다 맞고요. 음, 맞았어요. 삼팔이 맞았고, 삼팔삼 삼팔삼 맞았고, 맞았고, 삼구육 음, 맞았어요. 삼팔칠 맞았어요. 삼팔칠 팔 맞았고, 삼팔구 맞았고, 삼구공 맞았어요.
삼구일 맞았어요. 삼구이 맞았죠. 삼구삼 맞았어요. 삼구사 맞았어요. 삼구오 맞았고요. 삼구육 맞았고, 삼구칠 맞았고, 삼구팔 맞았고, 삼구구 맞았고, 사백 번 맞았어요. 틀림없어요. 수고했습니다. 이제 독해. 오늘도 네 개 해야죠?